Fixer L Channel.
안녕하세요, 픽써엘입니다. 오늘은 제 자신을 짤막하게 소개하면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삼 년부터 모 다국적 회사의 서비스 부서에 입사해서 기계 설치, 시운전, 트레이너, 프로젝트 업무를 거쳐 현재까지 십칠 년째 산업기계 수리 업무를 계속해오고 있는 필드 테크니션입니다. 정말 소개가 짧죠? 그동안 여러 업체에서 많은 보전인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중 보전 업무를 막 시작하게 된 초보분들이 많이 물어보셨던 어떻게 하면 기계를 잘 고칠 수 있나요? 어떻게 하면 좋은 테크니션이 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조금은 주제넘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답변으로 오늘 영상을 채워볼까 합니다. 잠시만요. 사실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은 어느 분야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하나요? 란 질문입니다. 아직 기계에 대한 지식이 얕고 경험이 없을 때 막상 기계 앞에 서면 눈앞이 캄캄해지고 가슴이 답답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 이유는 이 기계란 놈이 수많은 부품들과 메커니즘으로 작동되기 때문이죠. 이런 괴물 같은 기계를 고치려면 전기, 전자, 유압, 공압, 통신, 기구 등 여러 분야의 지식을 고루 갖추고 있어야 하는데 초보에게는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회사 일 하랴 사회생활 하랴 몸도 지치고 시간도 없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필요하죠. 모르는 분야에 골머리 썩이며 매진하지 마세요. 워낙 분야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공부하다가 지칩니다. 일단 관심 가는 한 분야를 골라 파고드세요. 유공압을 좋아한다면 그 분야를 계속 공부하세요. 어차피 모든 분야는 다 연결되어 있어서 두루두루 공부하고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실린더를 예로 들어보죠. 밸브에 의해 실린더가 움직입니다. 밸브가 작동하려면 전기적 신호가 필요합니다. 이 전기적 신호는 릴레이의 접점으로부터 인가됩니다. 이 릴레이는 컨트롤러에 의해 제어됩니다. 컨트롤러는 에이치엠아이와 통신으로 상호작용을 합니다. 공부의 시작점이 어디이건 중요치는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흥미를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죠.
기계를 고치는 것은 어렵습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현재 기계도 복잡하고 어려운데 시간이 흐를수록 기계는 계속 진화하여 새롭게 태어납니다. 새로운 부품과 기술이 탑재되고 기능이 더 추가됩니다. 어찌 보면 모르는 것이 아는 것보다 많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전문가나 선배 혹은 동료들에게 물어보는 것은 창피한 일이 아닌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창피하다고 기회가 있어도 물어보지 않는다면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날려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다면 차라리 모른다고 대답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한 번 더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아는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 기회를 잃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알고 있는 사람에게 입 아프게 다시 설명해 줄 필요는 없기 때문이죠. 탈무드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배우는 사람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기계는 감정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쉽게 말해 기계에서는 일 더하기 일은 항상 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답이 삼이 나왔다면 에러이고 고장입니다. 즉 기계는 정확한 원인과 결과의 연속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기계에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감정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바람직한 방법이 아닙니다. 내 느낌에는 여기서 고장난 것 같은데 라고 접근하다 보면 운 좋게 한두 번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정확한 인과관계를 규명하지 못했기 때문에 차후 유사한 문제 발생 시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없게 됩니다. 이보다는 셜록 홈즈처럼 문제의 현상을 면밀히 관찰하고 분석하여 합리적인 가설을 세운 후 계측과 측정을 통하여 원인을 규명하는 방법이 바람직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다 보면 가설 수립에서부터 해결까지의 전 과정이 머릿속에 저장되어 차후 유사 문제가 발생되면 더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잘못된 해답 삼의 원인을 규명하고 바로잡는 사람들입니다. 장비에서 발생하는 고장의 유형은 매우 다양합니다. 특히 자동화 장비처럼 고도화가 높은 장비일수록 다양하고 복잡한 에러가 발생됩니다. 이 다양한 고장들을 경험하고 대처하는 일도 보통 일은 아니죠. 그러나 그 수리 경험을 기억하는 것은 더더욱 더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인을 추적하는 형사들이 사건을 기록하는 것처럼 수리 이력을 정리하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리 이력을 기록할 때는 누구나 내가 작성한 이력을 보더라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작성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마치 매뉴얼이나 시방서를 만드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작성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고장 증세에서부터 수리 완료까지 전 과정을 복귀해야 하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훈련을 반복하다 보면 사건을 넓은 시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지게 됩니다. 이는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능력이죠. 예를 들어 문제의 원인이 서울에 있고 해답은 부산에 있다고 합시다. 문제를 바라보는 시야가 편협한 사람은 이런 식으로 조각난 정보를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하지만, 시야가 넓은 사람들은 보다 많은 정보를 취합할 수 있고 올바른 판단과 선택을 통해 문제를 신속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계 수리 업무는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현장 상황은 늘 급박하게 돌아가죠. 어디 그뿐입니까? 좀 쉴만하면 새로운 부품이나 테크놀로지에 뒤떨어지지 않도록 공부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늘 따라다니죠. 오래된 장이 더 감칠맛이 나듯이 오랜 시간 동안 경험과 지식을 축적해야 베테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랫동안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일과 휴식의 균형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초보 테크니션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지극히 개인적인 방법 다섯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피곤하고 힘드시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